미국의 뉴스 채널 씨엔엔이 지난해 말 이십구일 올린 칼럼에 대한 한글 번역 기사가 재조명되고 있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류는 앞으로 십 년 이상 더 갈 것이다 로 시작되는 칼럼은 특히 방탄소년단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국 경제에 오십육조 원 이상 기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반면에 중국 문화의 영향력은 제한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씨엔엔은 한국과 일본 등 아시아 문화가 서구권에 미치는 영향력에 대한 분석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영어권에서 아시아 문화를 찾아보기는 힘들었지만 현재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 한국 영화 기생충이 영어 문화권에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은 투나잇쇼란 토크쇼에 출연해 주로 한국어로 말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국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로 한국 가요 인기가 시작됐고 보그나 엘르와 같은 영어 잡지는 드류 베리모어, 엠마스톤과 같은 할리우드 여배우의 인증 아래 한국 화장품을 조명한다고 전했습니다. 컨설팅 회사인 맥킨지는 아시아가 과거 서구 문화의 수용자였다면 현재는 동서양 간 문화가 서로 영향력을 주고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아시아 문화는 이소룡, 성룡 등과 같은 한 명의 쿵후 스타가 상징하는 것이었다면 현재 한류는 단 한 명의 스타만이 전부가 아니란 점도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박전선 캘리포니아 주립대 교수는 씨엔엔의 한류를 접할 수 있는 다양한 인터넷 플랫폼은 대중문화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었다고 말했습니다. 수산나 임 오레곤대 교수는 아시아 대중문화에 대한 관심이 늘어난 것은 서구의 변화하는 인구 통계나 문화적 인식을 반영한다고도 밝혔습니다. 인구 오천백만 명의 한국은 문화를 소비할 내수 인구가 충분하지 않아서 해외 진출에 눈을 돌려 한류를 만들어냈다면서 많은 서구의 한류 팬들은 한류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즐겁기 때문이라는 간단한 답을 내놓았습니다. 한류는 단지 춤이나 패션뿐만이 아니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 미국에서는 한국어 프로그램 등록자 숫자가 십삼 점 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보고합니다. 지난해 구월에 샌프란시스코는 한국의 한글날을 기념일로 제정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방탄소년단이 현재 인기를 유지한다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국 경제에 오십육조 천육백억 원 규모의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또한 한류의 인기는 아시아 남성의 이미지도 바꾸고 있는데 과거 할리우드에서 동양 남성은 보통 악당이나 쿵후 스타가 다였다면 이제는 다양한 역할로 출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문화의 인기는 앞으로 십 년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중국 문화는 그렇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예를 들면 중국에서 역대 최고의 흥행을 기록했던 영화 전랑투는 자국에서 팔억 오천사백만 달러, 약 구천구백억 원을 벌어들였지만 해외에서는 천육백만 달러의 수입을 올리는데 그쳤다는 것이죠. 게다가 중국은 자국 문화를 소비할 수 있는 내수시장 규모도 세계 최대이며 노래 가사나 배우의 문신까지 규제하는 중국 공산 당국의 검열도 중국 문화의 세계화를 방해하는 장애 요소라고 지적합니다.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대 한국학을 연구하는 조 엘핑 황 교수는 중국 노래가 한국 가요만큼 세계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다며 한류는 미래의 소통 방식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미스터똘프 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